일단 박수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슈퍼소닉은 2018년 12월 10일에 공개된 포스터, 그리고 이후에 공개된 티저에서 기괴하기 짝이 없게 관짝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흉물스러운 혼종을 보여줬습니다. 이후 소닉 팬들의 보물같이 터져나오는 피드백과 쌍욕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금 수정된 예고편에서는 아예 새로운 소닉을 보여주며 소닉 팬들을 열광하게 만듭니다. 아니 애초에 이렇게 만들었으면 얼마나 좋아. 근데 오히려 처음에 잘 만들었으면 지금만큼 화제가 되지도 이만큼의 관심을 받지도 못했을 것 같아 애초에 이런 큰 그림을 그렸다는 게 학교의 점심이자 학계의 정설입니다. 새롭게 공개된 예고편을 보면 소닉의 모습은 우리의 가슴을 쓸어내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소닉의 모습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와, 진짜 그전은 진짜 불쾌한 골짜기가 절로 느껴질 정도로 기분이 나빴어요. 진짜 만든 새끼 누구냐?
You have to help me. No, I don't. Please, it's life or death. To tell me where it is. Wait! Don't hurt him!
일단 성우의 텐션부터 확실하게 다릅니다. 그냥 예고편 자체에서 흘러나오는 소닉의 모습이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초딩 시절에 팩게임으로 하루 반나절 동안 등짝 맞으면서 했던 그 게임 속 캐릭터가 스크린 속으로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난 소닉, 작은 파란색 슈퍼 에너지볼인데 엄청난 능력을 탑재하고 있지.
안녕하신가 시골 친구. 지금부터 딱 5초만 주겠다. 그 녀석 어디 있어?
영화는 얼마 전 개봉한 터미네이터 다크페이터의 팀 밀러 감독이 제작 총지휘를 맡았고 팀 밀러 감독과 공동 작업을 수차례 해왔던 제프 파울러가 메가폰을 맡았습니다. 아, 파울러 감독의 데뷔작이기도 합니다. 혼종의 첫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을 때 팀 밀러 감독은 픽사 캐릭터처럼 생긴 소닉이 현실 세계에 어울리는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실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라는 말을 지껄였는데 진짜 뒤질래요? 어찌됐건 소닉 팬들의 피드백을 곧바로 받아들이고 CG팀과 제작팀의 영혼을 갈아 넣어서 1년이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지금의 소닉을 탄생시키는 쾌거를 이룹니다. 예고편에서 두드러지는 건 바뀐 소닉뿐만이 아닌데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배우 짐 캐리가 이번 작품에서 에그맨으로 등장하여 오랜만에 코믹스러운 모습으로 연기혼을 불태웁니다. 아, 진짜 이 형은 사랑 안 할 수가 없어. 추가적으로 만리장성의 추격신에서는 소닉의 전매 특허인 스피드를 보여주는데 아, 진짜 닭살이 돋았습니다. 소닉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잘 아실 만한 소닉의 파트너인 테일 또한 이번 작품에 나온다는 정보가 있지만 저번과 이번 예고편에서도 등장하지 않았고 아직까지 배우 정보조차 공개가 안 돼서 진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끝까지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또한 팀 소닉 중 너클즈가 나올지도 미지수인데 일단 뚜껑은 열려봐야 알겠죠? 개인적으로는 이번 작품이 잘 돼서 소닉 세계관의 확장을 통해 오리지널 소닉의 여러 캐릭터와 함께 2편, 3편까지 쭉쭉 이어나갔으면 좋겠네요. 이번 작품은 한국 영화 시장 역사상 처음으로 와이드 릴리즈로 데뷔하는 소닉 영화이기도 합니다. 쉽게 말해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방영했던 소닉 애니메이션 시리즈들은 모두 카툰 네트워크 등을 통해 제한적으로 방영했었지만 이번 작품을 통해 정식으로 전국에 있는 영화관에 깔리게 되는 셈인 거죠. 한편 기존에 공개되었던 소닉 더 헤지혹이라는 제목에서 슈퍼소닉으로 변경되기도 했는데 슈퍼도 아니고 슈퍼가 뭐야, 콩글리시잖아. 수정된 디자인으로 팬들의 기대감을 떡상시킨 슈퍼소닉, 내년 2월에 개봉합니다.
Why would you throw your life away for this silly little alien?
Good times.
He's my friend.
Let's go!